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같이 눈도 조금 오고 비가 오는 날에는 괜시리 기름기 있는 음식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아까 오산천 갔다 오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냉동실에 지난 여름 진위천에서 잡았던 그 피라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피라미하고 양파나 대파 조금 해서 튀김해 먹으려고 지금 식용유를 끓이고 있습니다. 양이 작아서 잠깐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튀김가루 이렇게 물하고 해서 걸쭉하게 해놨고 맛있게 튀김해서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주 빨갛게 된 거 요것들은 기름 온도가 너무 높았나 봐요. 순간적으로 이렇게 됐고 기름 온도를 좀 낮춰서 했더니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네, 이게 첫 번째고 튀김은 두 번 튀겨야 바삭하고 맛있다고 그러잖아요. 두 번째 튀기겠습니다. 여러분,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. 저 빨간 게 영 거슬린데요. 처음에 기름을 온도를 너무 올려가지고 넣자마자 저렇게 타버렸습니다. 코딱지만한 방 안에 꼬순내가 진동을 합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있는지 맑은 물과 함께. 피라미는 전에 그 매운탕 끓였을 때는 여러 가지 막 집어넣어서 냄새가 안 나더니 튀김에서는 살짝 비린내가 나네요. 하여튼 맛있게 맑은 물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 시청자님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십시오.